그 손으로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우리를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소나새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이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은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아니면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말해 뭐해 소나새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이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내가 재작년까지만 해도 이 노래를 내가 하루에 한 17번, 18번씩 불렀거든요. 근데 작년에 이 노래를부터는 안 해요. 이유가 있어요. 왜냐고 물어봐요. 내가 이 노래 하다가 작년에 고래불 해수욕장에서 무릎하고를 다쳐갖고 내가 수술을 했어요. 그래갖고 이 노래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봉사님 기시기가 꼭 이 노래를 넣어줘갖고 배 죽여버린 게 그냥. <laughs> 자, 그러면은 저기 이제 우리 칠레품바님, 응, 그래도 오늘 고생했으니까 솔직히 우리 칠레품바님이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의 마스코트예요.
예.
노래면 노래. 첫째, 얼굴 잘생겼죠? 네. <laughs> 예, 정말로 노래 잘하지요. 북 잘 치지요. 장구 잘 치지요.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노래 들으면은. 예, 그래서 내가 노래 하나만 할게. 노래 하나 하는 동안에 뒤에서 저거 뭐야, 우엉청심을 하나 마시고 대기하고 있어. 알았지? 예, 그래. 오늘은 우리 또 봉상품바님도 또 노래도 몇 곡 해드리고 해야 되는데 할 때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예? 예, 그래. 그러면은 이번에는 뭐지요? 여백 하나 갑시다. 우리. 예. 여백. 예. 우리 주현미 가수님의 여백 말고요. 요즘에 미스트롯 우리 정동원 우리 가수님이 불렀던 노래 여백. 내가 이 노래를 세 번 불러보나 두 번 불러보나 오늘 부르면 두 번이지. 참 노래가 좋더라고. 근데 축 처진 노래인데? 응? <laughs> 그래요. 여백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백. 응? 아, 진짜? 그러면 그 노래 취소. <laughs> 여백 한번 가봅시다. 여백. 멜로디 약간 넣어주세요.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 아무리 어려도 이뻐도 저녁이면 벗게 되니까 내 손에 주름이 있는 건 길고 내 인생의 훈장이고 마음에 주름이 있는 건 버리지 못하고 애꿎죠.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쏠까봐 장난이지. 그게 인생인 거야. 전화기 충전 잘하면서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마음에 용백이 없어서 인생은 쫓기듯 그렸네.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속 물감은 장난이지. 그게 인생인 거야. 전화기 충전 잘하면서 내 삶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마음에 용백이 없어서 인생은 쫓기듯 그렸네.
마지막 남은 나의 인생은 아름답게 피우리라. 감사합니다.
누구요?
예? 동네 아버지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우, 내가 두 번 불러봤거든요, 오늘째. 세 번째는 더 잘하겠지요? 나 사실 그냥 오늘 대충 부르려고 그랬어요, 이 노래. 근데 우리 삐삐님이 큰 돈을 준 덕에 괜히 잘못 부르면은 다시 뺏어갈까봐. 아우, 내가 그냥 진짜 났네, 그냥. <laughs> 고맙습니다. 저 우리 칠레품바님, 저기 오래간만에 나랑 듀엣 한 곡 하고, 예, 노래 하나 할게요. 저거 하나 합시다. 저번에 그거 뭔 노래지? 그거? 예, 저기 갑돌이 갑순이, 예, 둘이 듀엣곡으로 내가 다 들어가기 전에 우리 저 같이 한번 불렀는데, 어머 세상에 관객분들이 호응이 너무 좋았어요. 예? 찬조 출연이요? 우리 그런 거 안 해요. 지금 우리 식구들도 지금 굶어 죽기 일부 직전이에요 지금. <laughs> 예, 예. 그래서 솔직히 제가 원래 듀엣을 잘 안 해요. 우리 봉산품바하고 듀엣을 잘 안 하는데, 어머 저번에 그냥 얼떨결에 우리 저 칠레품바랑 나랑 둘이 듀엣으로 갑돌이 갑순이 이 노래를 부르는 순간 여기 우리 관객분들이 난리가 났네. 어머 세상에 막 돌멩이가 막 날라오고 난리가 났어요. <laughs> 그래서 저 갑돌이 갑순이 그거 하나, 저거. 당연히 안 나오지 바보야. 이걸 한 번 더 눌러야지. 응, 그래요. 우리 칠레품바가 나오지 이제.
아, 잘 나오네 이제. 예.
일단은 우리 칠레품바 저거 마이크를 잡았으니까 손님들한테, 예, 동그라미 공연단에 저는 누구누구 칠레 실장입니다.
예.
어제부로 제가 그래요, 그래요.
아, 지금 어제부로 진급했죠.
<laughs> 어서 오세요 우리 엄마들. 이제 동네 엄마들 한 분 두 분 나오신다 야. 이제
인사드리고 지금
토끼들도 말을 하고 토끼라고 알았지? 에? 아우 죽었어요 그냥 말없이 토끼는 바람에 그냥.
아유, 어서 들어오세요.
<laughs> 자, 뚜엣곡으로 뚜엣곡으로 한번 갑시다.
네. 네.
자, 노래 부를 곡목은 갑돌이 갑순이 차렷 경유. 자, 신랑 신부 맞죠? <laughs> 잘해.
네.
알았지?
네.
오늘 잘해야 손님들이 내일 많이 오신단 말이야. 알았지?
그렇죠.
응, 그럼. 엉덩이도 살랑살랑. 갑돌이와 갑순이 한마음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겉으로는
모른 척 해드려요. 모른 척 해드려요.
그러나 내가 하는 거요. 순이는 시집을 갔더래요. 시집 간 날 첫날 밤에 한없이 울었더래요. 가순이 마음은 갑돌이 뿐이래요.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했더래요. 안 그런 척 했더래요.
갑돌이도 받아서 장가를 가더래요. 장가 건너 첫날 밤에 달 보고 울었더래요. 갑돌이 마음은 갑순이 뿐이래요. 거칠어 고까지 겉에래요. 고까지 겉에래요.
고까지 것 그래.
고까지 겉에래요. 인사. 어? 예, 고맙습니다.
잘하긴 잘한다.
예,
잘하긴 잘해.
아니에요.
응.
옆에서 잘 도와주시니까 잘 되는 거죠.
다시 한번 그거 한번 해봐. 아까 코러스 넣는 거.
그죠?
코러스 넣는 거 해봐. 잘하지요?
아유,
열심히 하잖아요. 다시 한번 우리 칠레품바 열심히 잘한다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단장님이 옆에서 엄마야, 한번 가볼까요?
어머, 응, 응, 가봐.
한번 가볼까요? 예?
실장님 빨리 오시래요. 어머, 세상에.
아이고야. <laughs> 이건 단장님이고, 뭐야?
어머. 응,
예, 여기도 있네. 감사합니다.
응,
또 뛰어가갖고, 요거는 내 거고요.
응,
이건 단장님 거래요.
응,
나도 이거 갖고 싶은데.
어?
내가 4개 줄게. 이거 하나 줄래요? 숫자가 많잖아요, 이게.
어?
숫자가 많잖아. 나는 한 장, 단장님은 4장.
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정신을 멀쩡한 것 같은데. <laughs> 응.
아, 4장, 4개 줄게.
있잖아. 나는 대장이니까 당연히 이걸 갖고, 아, 그리고 여기 유튜브를 찍으니까 엉덩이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지.
응.
아, 제가,
이거는 대빵이니까 내가 갖는 거고, 이거는 이제 우리 칠레품바가 다 이거 4개 받았잖아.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아버지 한 장 드리고, 아버지는 대빵이니까 2장 드리고, 응.
예, 예, 아버지 두 장.
그리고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 봉산 부단장님, 예, 음악을 켜주니까 우리가 노래를 할 수 있는 거야. 10,000원 주고 10,000원은 너 가지면 되네.
예, 그렇죠. 예,
예? 잘했어. 어? 그 대신에 이거 너 줄게. 어, 그래요. 제발 술 많이 먹지 말고,
예,
꽃뱀한테 물리지 말고,
네, 네. 이제 그럴 일도 없겠구만, 이제.
그래. 열심히 잘 살아.
예? 아니, 한 곡만 더 하고 가시면 안 될까요?
나는 이제, 어? 내가 맞들었네 이제. <laughs> 그래. 그러면은 뚜잇곡으로 어떤 거?
아따가 고창으로 한번.
아따고 참, 참 기가 차다 나는 진짜.
예.
<laughs> 그래 아따고 참 하나 하고 우리 또 칠레 품바님 오늘 또 끼를 한번 이 자리에서 한번 보여드려요.
예. 예. 네.
그래도 자 아따고 참 준비됐으면 한번 갑시다. 예? 자, 차렷 열중샷 차렷. 나는 앞으로 나란히 칠레 품바는 뒤로 나란히 가자. 얼씨구.
아따고 참 빗물이구나. 남자 중에 남자로구나. 이 땅에 잘생긴 남자 중에 으뜸인 남자를 들라하면 누가 뭐라 해도 뭐니 뭐니 해도 하나에 하나뿐이 나 같은 내 사랑이야.
얼씨구.
이 땅에 자상한 남자 중에 으뜸인 남자를 들라하면 누가 뭐라 해도 뭐니 뭐니 해도 하나에 하나뿐이 바다 같은 내 사랑이야. 방 안에서 방아 어와 둥둥 내 기둥아 아따고 참 빗물이구나. 남자 중에 남자로구나.
얼씨구.
남자 중에 남자로구나. 이 땅에 일하는 남자 중에 으뜸인 남자를 들라하면 누가 뭐라 해도 뭐니 뭐니 해도 하늘에 하나뿐이 천하장사 내 사랑이야. 방 안에서 방아 어와 둥둥 날기구나 아따구나 인물이구나. 남자 중에 남자로구나. 남자 중에 남자로구나.
아이고, 이제 나는 이제 들어갈게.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칠래품바님이 이제 진행을 한번 해봐요.
예. 예.
예, 예, 예.
고생하셨어요. 소개 한번 해드릴까요?
아, 그래요? 아이고.
지금까지 동그라미 공연단의 윤경 품바였습니다. 박수 좀 보내주세요.
다 한 거요?
예?
다 한 거요?
다 한 것 같은데요? 아직 뭐 모질라나? 다시 한번 할까요? 예.
2% 좀 뭔가가 좀 부족한 것 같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할까요? 지금까지 해외 순회공을 마치고 돌아오신 윤경 품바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나 들어가는 거예요. 소개하는 게 있는 게 아니라.
아, 나오는 게 아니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난 이제 나오는 줄 알았네. 지금까지 고생하신 윤경 품바님한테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